헐리우드에서 바람기로 소문이 자자한 호텔 상속녀이자 세계적인 치의학 전공의 임플란트 박사가 전국구 사비 연필 의원이 여비서관이었던 세겨필 양을. 안녕하십니까. 모든 만물의 종합적인 생활가전, 동물, 식물, 제품, 공구, 의류, 주택, 전자, 항공 등을 뉴스로 다루는 만물뉴스의 이현경입니다.
네, 저는 아시아 아나운서 심현섭입니다. 아나운서 아니니까. 굉장히 매혹적이고 어, 고혹적이고 빨간색이 참 잘 어울리는 원색 부인, 아 미안합니다. 어, 색깔리는 아나운서 이언경 아나운서와 함께 아, 진행을 한다는 걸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색 네. 자, 그럼 본격적인 만물 뉴스 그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만물 뉴스 첫 번째 생활용품 소식입니다. 헐리우드에서 바람기로 소문이 자자한 호텔 상속녀이자 배우 전기 콘센트 양이 그동안 사귀고 있던 여러 명의 헐리우드 배우들인 여러 개의 플러그도 모자라 하나 남은 공간에 전기 모기향을 꽂아 너무 욕심이 과한 게 아니냐는 비난이 본물 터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과열돼서 화재까지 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네, 부럽습니다. 저도 같이 낑기고 싶은데.
낑기, 아, 뉴스잖아요. 낑기가 뭐예요, 낑기.
네, 네, 끼, 네, 네.
끼고 싶다. 아,
아무튼 이언경 아나운서는 예전에 몇 명까지 사귀어봤습니까?
동시에요?
네.
<laughs> 동시에 어떻게 여러 명을 사귀어요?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볼.
해봤구만.
아, 저는 사바나 출장할 때 다 무조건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아무 연애 감정이 없었어요.
어,
음, 저는 전기 코드 이런 거 싫어요. 촛불. 음, 그냥 푹 불면 꺼지는.
불 많이 냈겠네요.
음.
도련님 때.
아니, 왜 근데 제가 요즘에 별명이 도련님이 됐죠?
어, 그런 구석이 있어요. 해봐요.
그러지 말거라! 식당에서도 그 계란 후라이 안 주면 얼른 갖고 오거라!
아니면 소세지 반찬 필요하고.
소세지를 계란을 발라주더라! 아무튼 그 여러 개의 콘센트를 보니까 one up, two up, one, two, three up, 베베베베베베, 베베베베베베 다 뺐으면 좋겠어요.
네, 이어서 훈훈한 신체 소식입니다. 영원히 비혼을 선언했던 재미교포인 세계적인 치의학 전공의 임플란트 박사가 만난 지 사흘 만에 세계적인 성악가 플라흐 양과 결혼을 해서 화제를 낳았는데요. 얼마 전 이 둘이 이세를 가졌다는 훈훈한 소식입니다. 아들의 이름은 임치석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둘째 나오면 임치태겠네요.
아, 진짜.
임치태. 음.
현섭 씨는 이세 나오면 이름을
딸 나오면 심쿵. 귀엽죠?
쿵, 쿵아?
네, 네. 네.
쿵아 밥 먹어?
어, 그, 그, 괜찮잖아요. 혹시 다음 생에 저를 남편으로.
쿵쿵.
쿵쿵.
어?
<laughs> 어, 쿵, 어, 어, 쿵쿵.
어? 마음을 두들기겠다. 어, 좋네. 마음이 쿵가심 쿵따리 샤바심 쿵쿵쿵쿵. 엄마는 이언경.
아까 네, 이번에는 정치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선 중진 의원이죠. 전국구 사비 연필 의원이 여비서관이었던 색연필 양을 상습적으로 추행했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정치계에서.
점잖아 보이는 사비 연필 의원이 흑심을 보였군요. 그 연필 그걸 조심해야 돼.
흑심.
흑심을 달고 다니거든.
아, 근데 그것도 이 색연필 비서관이 각기 다 색이 다른 여섯 명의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여러 연필을 거쳐간 것을 봐서 아, 진짜 분노를 금할 수가 없네요. 네.
네, 이런 사건이 나오면 안 되는데 사비연필 의원님은 그 꼬다리에 그 지우개 있죠. 네, 그걸로 자기 과거를 빨리빨리 그 지워버리고 싶은 심정이 아, 다분할 겁니다.
뒤에. 예.
정치인들이 다 그런 것만 아니에요. 그, 네, 샤프심 의원들은 얼마나 샤프합니까?
아, 그럼요.
네? 영 점 오도 있고 영 점 일도 있고 각양각색이에요. 응? 그렇죠.
가늘고 길게.
네, 그럼 국회의원들이 제일 그 좋아하는 중국 음식이 뭔지 아십니까?
국회의원실 좋아하는.
삼선짜장. 세 번을 해야 되거든요. 국회의원을. 삼선짜장. 만물 뉴스가 날이 갈수록 이게 풍자의 달인이 된 것 같습니다.
벌써요?
네네.
삼 회 만에.
국민들한테 웃음을 제공하는 거죠.
실제 일어나면 웃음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짜증이 나겠지만, 네, 저희는 웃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싸우면 안 돼요. 중도, 가운데. 네? 마하반야 둘이 왼쪽 오른쪽 다투지를 말고 얼마나 좋아요. 화합이 돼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만물 뉴스 마지막 뉴스입니다. 인간들이 살면서 가장 먹기가 무서운 음식들 베스트 쓰리가 나와서 화제입니다. 삼 위는 칼, 국수, 이 위 소머리, 국밥. 통째로 들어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소머리가. 대망의 일 위는 산채 비빔밥이 어, 나왔습니다. 산채로 비벼서. 언경 씨는 음식 중에 욕이 들어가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요, 어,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
네. 꿀 찍어 먹는 고르곤졸라. <laughs>
어, 천재인 것 같아. 저도 욕 들어간 음식 하나 생각했습니다. 이런 잣죽, 이런 잣죽을 받나.
뉘앙스가 중요하군요.
네.
한 번만 더.
어, 예? 이런 잣. 예전에 후레지아 같은 뭐 이런, 뭐 이런 개나리 이런 거는 재미없어요.
네.
고르곤졸라. 오, 좋네.
그래요.
천재인 것 같네.
꿀 찍어 먹는 고르곤졸라. <laughs>
경상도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뮤지컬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뮤지컬이요?
네.
모르겠는데요.
아니다.
아니다.
음. 경상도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그래?
아, 그래? 아, 정말? 이 경상도 말 있잖아요.
정말? 모르겠는데요.
아, 맞나?
아, 맞나?
응, 어. 어? 사바나인데? 아, 맞나? 요즘 같은 이 시기에 어, 이언경 아나운서의 웃음을 보면 환한 그런 행복이 어, 찾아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만물뉴스 여기서 마치맥 십다슬기 맞나요?
어떻게, 잠깐, 어떻게 했다고요? 어떻게 했다고?
<laughs> 만물뉴스 여기서 마치맥 십다슬기
아, 아침에 먹고 싶다 슬기?
먹고 싶다슬기 죄송해요.
어, 천재네. 어?
<laughs> 무식해져.
네. 아, 개콘도 없어진 이 마당에 새로운 개그우먼이 탄생됐습니다. 아, 만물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빠라빰빠밤 빠라바라바람.
빰빰빠밤빰 빠라바라밤.